구일 투웨니퍼스트 하이앤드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서울 구로구 구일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고급 주거단지로 총 이백십육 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 내부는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설계되었으며 투룸 구조의 효율적인 평면 설계와 쓰리베이 혁신 공간 분할을 통해 탁월한 채광과 통풍을 자랑합니다. 또한 복층 설계를 통해 넓은 실사용 면적을 제공하여 가족 모두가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단지는 안양천변 수변공원과 맞닿아 있어 사계절 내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탁 트인 시원한 뷰를 자랑합니다. 도보 일 분 거리에는 초, 중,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자녀 교육에 최적화된 학세권 단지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가 시간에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야구 경기와 다양한 문화 행사를 즐길 수 있으며 주말에는 인근 안양천변을 따라 자전거를 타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교통 환경은 그야말로 최상입니다. 구일역 일 호선 초역세권으로 서울 도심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서부간선도로 지하화가 완료되면 더 나은 교통 편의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앞으로 곧 개통 예정인 신안산선과 지티엑스비 노선의 개통으로 서울 및 수도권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교통 호재로 인해 구일 투웨니퍼스트의 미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의 개발 호재도 기대할 만합니다. 구로 차량기지 이전과 함께 구일역 주변은 대규모 주거 및 상업시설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또한 씨제이 공장 부지와 구로때마트 부지에 들어설 대형 복합시설들이 단지와 인접해 있어 생활 인프라는 물론 투자 가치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개발 계획은 구일 투웨니퍼스트의 가치 상승을 더욱 가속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일 투웨니퍼스트 하이엔드는 모든 세대에 최신 빌트인 시스템을 적용해 편리한 생활을 제공합니다. 삼성 가전제품과 코콤 스마트홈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입주민들은 첨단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입지적 장점과 함께 미래가치까지 보장된 구일 투웨니퍼스트 하이엔드, 지금 바로 분양 문의를 통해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전화 주시면 투자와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시도록 최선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